후리혁. 그래서 호랑이는 오! 전초기지를 점령했습니다. 사라졌네. 야! 살금 살금 급습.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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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 발할로! 엉덩이, 엉덩이, 엉덩이. 이런, 얘도 아니었어요. 얘는 뿔이 달려있고. 이런 재밌는 영상을 클립으로 만들어주신 다쿠미님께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 드립니다. 다쿠미님께서 만들어주신 트위치의 클립이라는 영상을 짧게 잘라서 1분 정도로 편집해 놓는 기능으로 만들어진 영상을 시간이 좀 지나면 이게 없어지기 때문에 제가 너무 아까워서 영상으로 다운받아서 편집을 해봤습니다. 근데 이런 것도 재밌을 것 같아요. 제가 생방 중에 뭔가 웃기거나 충격적인 그런 영상을 여러분이 클립으로 편집을 해주시면 제가 그 클립을 다운받아서 이런 영상으로 만들어서 올리는 거죠. 이런 것도 새로운 컨텐츠라고 본다면 볼 수 있겠네요. 네, 제 영상이 재밌거나 유익하셨다면 좋아요, 구독, 그리고 트위치 팔로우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렇게 우리 채널의 투자자가 되어주셔서 우리 같이 멋진 채널로 만들어가 봅시다. 매일 저녁 8시, 9시 사이에 방송을 시작하고요. 우리 같이 재밌게 놀아봅시다. 그러면 다음 영상까지, 다음 방송까지 안녕!